오늘은 마태복음 십일 장 십육 절에서 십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신약 성경 십칠 면쯤 있습니다. 우리 십육 절에서 십구 절 앞에 자막으로도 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한 목소리로 십육 절부터 읽습니다. 이 세대를 무엇으로 비유하건대 아이들이 장터에 앉아
이 세대를 비유할까? 제 동무를 불러 이르되 우리가 너희를 향하여 피리를 불어도 너희가 춤추지 않고 우리가 슬피 울어도 너희가 가슴을 치지 아니하였다 함과 같도다. 요한이 와서 먹지도 않고 마시지도 아니하매 그들이 말하기를 귀신이 들렸다 하더니 인자는 와서 먹고 마시매 말하기를 보라, 먹기를 탐하고 포도주를 즐기는 사람이요 세리와 죄인의 친구로다 하니 지혜는 그 행한 일로 인하여 옳다함을 얻느니라.
요한이 와서 먹지도 않고 말하기를 귀신이 들렸다 하더니 인자는 와서 먹고 마시매 말하기를 보라, 먹기를 탐하고 포도주를 즐기는 사람이요 세리와 죄인의 친구로다 하니 지혜는 그 행한 일로 인하여 옳다함을 얻느니라. 아멘. 어, 어, 여러분, 사람들은 본의 아니게 어, 진리를 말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자기가 그런 의도로 말하고 싶지 않았는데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그 고백한 말을 통하여 진리를 선포하도록 하신다는 것이지요. 예수님을 빌라도에게 넘겨주었던 사람, 대제사장 가야바였습니다. 이 가야바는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요한복음 십일 장 오십 절 말씀을 한번 보십시오. 한 사람이 백성을 위하여 죽어서 온 민족이 망하지 않게 되는 것이 너희에게 아주 아주 유익하다라고 가야바가 예수를 죽이기 위하여, 넘겨주기 위하여 공모하면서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유대 백성들로 하여금 종교적으로는 다른 데 한눈 팔지 말라, 유대교에 더 집중해라 라고 하는 차원의 이 말씀을, 이 이야기를 했던 것입니다. 민족적으로는 여기저기 흩어지지 말고 우리가 하나로 똘똘 뭉치자라고 하는 의도였습니다. 왜요? 지금 로마의 속국으로 있지만 괜히 우리가 로마에 잘못 보여서 거슬리게 해서 문제가 일으켜지면 난처해지기 때문에 우리나라를 망하지 않고 지킬 수 있는 방법, 그게 무엇인 줄 아느냐? 백성을 어지럽히는 자, 이상한 도를 전하고 있는 저 예수라고 하는 저 작자를 우리가 심판을 하게 된다면, 저자를 우리가 넘겨주게 된다면 우리가 바로 평안을 누리게 될 것이다. 우리가 유익을 얻게 될 것이다. 이 차원에서 대제사장 가야바는 아까 말씀 오십 절 말씀처럼 이야기를 했던 것입니다. 그러나 요한은 이 내용을 어떻게 해석을 하느냐? 유대 민족뿐만 아니라 인류 전체를 위하여 죽어야 할 대속의 죽음으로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 오십일 절 오십이 절 말씀 함께 읽어봅니다. 시작. 이 말은 스스로 함이 아니요
이 말은 스스로 함이 아니요 그 해의 대제사장이므로 예수께서 그 민족을 위하시고 또 민족만 위할 뿐 아니라 흩어진,
흩어진 하나님의 자녀를 모아 하나가 되게 하기 위하여 죽으실 것을 미리 말함이러라. 아멘. 자신의 의도와 달리 하나님께서는 그해 대제사장이었던 가야바의 입술을 통하여서 진리를 선포하도록, 이 죽음이 유대 백성들을 위해서 그냥 그 나라를 지키는 자기들의 권위를, 자기들의 그 권력을 부여잡기 위하여 죽는 것이 아니라 모든 민족 인류를 구원하시기 위한 대속의 죽음을 그 가야바를 통하여 선포하게 하셨던 것이지요. 이와 같은 맥락, 본의 아니게 진리를 말하는 이 내용이 오늘 말씀에도 나타나고 있습니다. 바리새인들과 율법 교사들, 그들이 예수님에 대하여 어떻게 이야기를 하고 있느냐? 여러분이 읽은 십구 절 말씀 한번 보십시오. 뭐라고 말하느냐? 인자는 와서 먹고 마심에 말하기를 보라, 먹기를 탐하고 포도주를 즐기는 사람이요 세리와 죄인의 친구로다라고 예수님을 향하여 멸시하듯 조롱하듯 이야기를 합니다. 하지만 여러분, 이것은 진리입니다. 진리예요. 예수님은 죄인을 부르러 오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죄인의 친구가 되기 위하여 우리 가운데 오셨다라는 것이지요. 그렇다면 여러분, 예수님은 어떻게 사람의 친구가 되셨을까요? 일반적으로 친구가 되려면 세 가지 어, 이렇게 어, 조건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첫 번째는 뭐냐? 서로 격이 맞아야 친구가 될 수 있다고 합니다. 성격이 같거나 관심사가 같거나 그렇게 의사소통이 되어야지만 친구가 될 수 있다는 말인 거지요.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인류의 친구가 되기 위하여서 어떻게 하셨느냐? 우리와 격을 맞추셨어요. 어떻게 격을 맞추셨나? 사람이 되셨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께서는 자신을 인자라고 소개를 하고 있으신데, 인자라고 하는 뜻은 사람의 아들이라는 뜻입니다. 빌립보서 이 장 육 절에서 칠 절 말씀 우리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되셨고,
아멘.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는 우리와 친구가 되기 위하여 창조주의 신분을 내어 놓으셨습니다. 그리고 창조주가 직접 빚으신, 말씀으로 창조하신 피조물인 인간이 되셨다는 것이지요. 뭐 어떤 의미입니까? 친구가 되기 위하여 격을 맞추어 피조물이 되셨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여러분, 친구가 되기 위해서는 음식을 같이 먹고 시간을 같이 보내면서 교제하고 서로 알아가는 시간을 가지는 것, 그때 친구가 될 수 있다고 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죄인들과 함께 식사하셨습니다. 같이 시간을 보내고 교제를 하셨지요.
구약에서 여러분, 식사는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느냐? 용서와 화해, 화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걸, 어, 상실된 권리를 다시 회복해 준다라는 의미가 식탁 교제 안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사울의 입장에서 원수지간이라고 한다면 한 사람이 있을 거예요. 다윗이겠지요. 다윗은 그렇게 생각하지 않더라도 사울 입장에서는 원수였습니다. 그런데 이 다윗은 사울의 아들인 요나단과는 어떤 관계지요? 절친인 관계입니다. 둘도 없는 친구 사이였습니다. 이러한 다윗이 왕이 된 이후에 사울의 손자이면서 요나단의 하나뿐인 아들, 아들의 이름이 므비보셋이거든요. 이 므비보셋을 어떻게 대했을까요? 사무엘하 육 장, 사무엘하 구 장 육 절에서 팔 절 말씀을 우리가 함께 읽어봅니다. 사울의 손자 요나단의 아들 므비보셋이 다윗에게 나와 그 앞에 엎드려 절하매 다윗이 이르되 므비보셋이여 하니 그가 이르기를 보소서 당신의 종이니이다. 다윗이 그에게 이르되 무서워하지 말라. 내가 반드시 내 아버지 요나단으로 말미암아 내게 은총을 베풀리라.
내가 내
할아버지 사울의 모든 밭을 다 네게 도로 주겠고 또 너는 항상 내 상에서 떡을 먹을지니라 하니 그가 절하여 이르되 이 종이 무엇이기에 왕께서 죽은 개 같은 나를
돌아보시나이까 하니라.
하니라. 아멘. 여러분, 다윗이 불렀을 때 므비보셋이 다윗 앞에 나아갔을 때는 긴장하고 있었어요. 벌벌 떨고 있었습니다. 왜요? 사울, 자신의 할아버지였던 사울이 다윗을 어떻게 대했는지를 므비보셋, 므비보셋도 듣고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랬던 다윗, 여러분 어떻게 대하는 모습이지요? 원수였던 사울은 잊어버렸습니다. 다 지워버렸습니다. 그리고 친구였던 요나단만을 기억하면서 그의 아들 므비보셋에게 사랑을 베풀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되지요. 여러분, 이처럼 한자리에 둘러앉아 식사한다라는 것은 무엇을 뜻한다고요? 용서입니다. 화해입니다. 그리고 므비보셋의 그 권리, 그들이 므비보셋이 사울의 후손이었기 때문에 모든 것들이 다 사라져버렸던 그 권리를 다시금 회복시켜주는 자리, 그것이 바로 다윗이 잔치를 벌리고 초청한 바로 식탁 자리였다는 것이지요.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께서도 세리와 죄인들을 식탁에 초대하셨습니다. 왜요?
하나님과 원수된 죄인들을 용서하시기 위하여 식탁 자리에 초대하신 것이지요. 여러분, 천국에 갈 자격이 없는 자들에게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다시금 회복시켜 주셔서 주의 백성 삼아 주시는 것, 그것이 바로 예수님의 식탁 자리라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예수님과 식탁에 둘러 앉은 자들, 예수님과 함께 먹고 마시는 자들, 그와 교제하는 자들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고 예수님의 형제가 되고 예수님의 친구가 되는 줄 믿습니다. 세 번째로 여러분, 친구가 된다는 것은요, 모든 것을 함께 합니다. 비밀이 없다라는 뜻이지요. 여러분 기억하실까요? 아브라함, 아브라함을 찾아오셨던 하나님께서 소돔과 고모라 땅을 향하여 나아가시기 전에 아브라함에게 모든 것들을 다 알려주셨습니다. 지금 소돔과 고모라 땅, 내가 저 땅으로 나아갈 것인데 어떤 일이 벌어질 것인지를 아브라함에게 다 소상하게 알려주셨지요. 그러면서 하시는 말씀이 창세기 십팔 장 십칠 절 말씀인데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내가 하려는 그 모든 것들을 아브라함에게 숨기겠느냐? 내가 너에게는 숨기지 않겠다는 것입니다. 내가 소상하게 너에겐 다 알려주겠다라는 것이지요. 그 이야기를 들었던 아브라함 어떻게 했습니까? 주님 앞에 그 자리에서 엎드려 기도했던 것을 우리는 보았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속마음을 감추지 않으셨습니다. 다 알려주시고 아브라함의 친구가 되어 주셨다는 것이지요. 그렇다면 여러분, 모세는 어떻습니까? 시내산에서 하나님과 대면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듣습니다. 그리고 모세가 또 하나님에게 이야기를 합니다. 이를 출애굽기 삼십삼 장 십일 절에서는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사람이 자기의 친구와 이야기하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모세와 대면하여 말씀하셨다. 사람이 친구와 서로 이야기를 나누는 것처럼 그렇게 정답게 소상하게 속에 있는 것들을 감추지 아니하고 다 알려주시는 모습, 하나님과 모세가 서로 친구가 되는 특권을 누렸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예수님께서도 아버지께 들은 모든 이야기들을 제자들에게 다 알려주시면서 뭐라고 이야기를 하신 줄 아세요? 친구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요한복음 십오 장 십오 절 말씀은 우리가 한 목소리로 읽어봅니다. 시작!
이제부터는 너희를 종이라 하지 아니하리니 종은 주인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라.
이제부터 너희를 종이라 하지 아니하리니.
너희를 친구라 하였노니 내가 내 아버지께 들은 것을 다 너희에게 알게 하였음이라.
아멘. 여러분, 내가 너희를 친구라 할 것이니. 왜요? 아버지께 들은 모든 것들을 다 너에게도 알려주었고 너가 알고 있기 때문에 우리 둘이는 비밀이 없다. 너희들과 나 사이에는 비밀이 없다. 그러니까 주종 관계가 아니라 우리는 서로 벗이다, 친구다. 예수님께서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지요.
때론 사랑이와 진현이가 저에게 쪼르륵 달려올 때가 있습니다. 그리고 귓속말로 아빠, 아빠, 아빠만 알아, 나 비밀이야 라고 이야기를 해줄 때가 있어요. 다 다른 사람에게도 그렇게 이야기를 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 이야기를 들으면서 무슨 이야기일까 하고 들으면 별로 중요한 이야기는 아니긴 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빠 비밀이야, 아빠에게만 내가 이야기를 할게 라고 할 때 저에게 드는 마음, 생각 무엇일까? 이야, 참 행복하다. 날 믿을 수 있는 친구로 생각하기 때문에 아빠를 친구라고 여기는구나, 비밀을 다 이야기를 해주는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되더라고요. 마찬가지입니다. 아버지의 뜻을 숨기지 아니하시고 우리에게 다 알려주신 예수님께서는 너희들하고 비밀이 없어, 동일로교회 예배드리는 성도님들하고 나하고는 비밀이 없어, 우리 주님께서 그리 말씀해 주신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도 예수님과 친구가 되는 줄 믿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어떤 자들과 친구를 맺으실까요? 어떤 자들을 친구로 삼으실까요? 예수님께로 나아오는 자들을 친구로 삼아 주신다는 것입니다. 함께 한번 고백해 보겠습니다. 예수님께 나아가는 자, 친구가 됩니다. 여러분, 예수님께 나아가는 자가 친구가 됩니다. 세리 삭개오, 지금 세리와 죄인들, 이들을 이야기를 하고 있죠. 세리 삭개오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예수님 보고 싶었어요. 그러나 키가 작기 때문에 쳐다보지도 못했던 삭개오였습니다. 예수님을 보기 위해 돌 무화과 나무 위에 올라섭니다. 그 말이 무슨 말입니까? 주님께 나아가는 거예요. 자신이 할 수 있는 최선의 방법을 가지고 주님 앞에 나아갔던 것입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불러 내리십니다. 삭개오야, 속히 내려와라. 내가 오늘 너의 집에 유하여야 하겠다. 내가 지금 너와 함께 먹고 마시며 친구가 되겠다 말씀하는 것이지요. 사람들은 삭개오를 향하여서 뭐라고 이야기하느냐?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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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아주 정말 배은망덕한, 절대 같이 할 수 없는, 말도 섞고 싶지 않은 죄인으로 여겼지만 예수님께서는 그를 영접하셨어요. 초대하셨습니다. 교제하셨어요. 뭐가 되셨습니까? 친구가 되셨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 발에 향유 옥합을 깨어 부은 여인, 그는 성경을 찾아보면 누가복음에 분명하게 이야기를 해요. 죄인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수많은 수치심을 몸에 품고 있어요. 많은 사람들의 눈총을 받고 있는 여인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여인은 예수님께 담대하게 나아가게 되자 예수님께서는 그 여인의 죄를 사해 주십니다. 여러분, 주님께 나아가는 자, 우리 예수님께서는 외면치 않으신다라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육 장 삼십칠 절 말씀 한번 보시겠어요? 내게 오는 자는 내가 결단코 뭐하지 않으리라?
내쫓지 않으리라. 내게 오는 자는 내가 결코 내쫓지 아니하리라. 여러분, 이게 예수님의 마음이세요. 예수님께서는 자신에게 나오는 자들 하나도 거절하지 아니하시고 모두에게 친구가 되어 주신다는 것이지요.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께 나아가시길 바랍니다. 예수님 앞으로 나아가십시오. 있는 모습 그대로 나아가십시오. 세리가 예수님 앞에 나아가는 것처럼 이 여인이, 손가락질 받는 이 여인이 주님 앞에 담대히 나아가는 것처럼 사랑하는 여러분, 나아가십시오. 왜요? 외모를 따지지 않으십니다. 마음의 중심을 보시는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내게 오는 자들을 결단코 내어 쫓지 아니하시고 어떤 모습이든지 어떤 상황 속에 있든지 예수님께 나아가는 자들 친구로 삼아 주신다는 것이지요. 사랑하는 여러분들, 예수님께 나아가 예수님의 친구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지만 여러분, 요즘, 요즘 시대나 예수님 시대나 할 것 없이 사람들이 친구로 삼고 싶어하는 것이 무엇인가 설문조사를 한번 해보면 예수님은 백위 밖에 있는 것 같아요. 그만큼 예수님에게 관심이 없는 것처럼 보입니다. 여러분, 읽은 오늘 말씀 십칠 절 말씀을 보시면요, 예수님께서 오셔서 아무리 천국 복음을 전파한다 할지라도 기쁨의 피리, 피리를 분다라고 이야기를 하거든요. 기쁨의 피리를 불고 잔치를 벌린다 할지라도 수많은 사람들이 관심이 없어요. 춤을 추지 않습니다. 피리에 맞춰 움직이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세례 요한은 좋은 음식을 먹지 않았습니다. 낙타 털옷을 입었어요. 메뚜기와 석청을 먹었습니다. 광야에서 생활했습니다. 그러면서 그가 외친 단 한마디, 죄 사함을 받으라. 죄 사함의 세례를 선포했던 것입니다. 왜 세례 요한이 이렇게 했나? 그만큼 내 마음은 고통스럽다는 것입니다. 탄식을 하면서 복음을 선포하는 자, 울부짖으면서 답답한 심정과 슬픈 마음으로 저 죽어가는 영혼들을 바라보면서 내가 가슴 치면서 복음을 전파했는데, 여러분, 사람들은 가슴 치지 않는다는 거예요. 사람들은 울부짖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예수 없이 복음 없이 살아가는 그 삶 속에서 괴로워하지도 않는다라는 것이죠. 다시 말해 무반응이었다는 것입니다. 이게 지금 십칠 절, 십팔 절에 나오는 이야기였습니다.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 이들은 또 어떻게 이야기를 하느냐? 세례 요한 음식 먹지 않는다 그러니까 뭐라고 말하느냐? 미쳤다, 귀신 들렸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어떻게 저렇게 먹지도 안 하고 생활할 수 있느냐? 안 먹으면 안 먹는다고 비난을 하지요. 먹으면 어떻게 합니까? 먹으면 먹는다고. 예수님이 세리와 그리고 또 죄인들과 함께 먹고 마시고 즐기니까 저 봐라 저 봐라 저렇게 먹고 뒤로 나자빠져 있다 라면서 비난을 하고 있는 것이지요. 여러분, 천국 잔치에는 들어오고 싶은 마음이 전혀 없어요. 관심이 없습니다. 신경 쓰지도 않습니다. 예수님의 친구가 되고 싶은 마음도 없습니다. 그저 그냥 자신의 자리를 지키려고 하는 것뿐이었다는 것이죠. 여러분, 이것이 오늘날의 이 시대의 모습과 별반 다르지 않다는 거예요. 어떻습니까? 복음에 대해 비난하는 사람들은 점점 많아져 갑니다. 무관심한 사람들이 많지요. 예전에는 그래도 교회가 뭐 하는 곳인지, 교회가 어디 있는지 정도는 알았는데 점점 갈수록 교회가 뭐 하는 곳인지도 모르는 사람들이 많아지고 있어요. 게다가 조금 안다 싶으면 저주하는 사람들, 비난하는 사람들은 또 또 왜 이렇게 많은지요. 오히려 복음에 대해서 시시하게 여기는 사람도 있어요. 그거 없이도 난 잘 살 수 있고 죽어도 아무 문제 없다, 그딴 건 난 필요도 없어. 시시하게 여기는 사람들 점점 더 많아져 가는 추세. 아무리 피리를 불어도 거기에 맞춰 춤추는 사람이 없어요. 우리가 가슴을 치며 울며 부르짖어도 거기에 반응하는, 관심 가지는 사람들이 없는 것, 그것이 바로 오늘 이 시대라는 것이지요. 그러나 세상이 멸시하고 시시하게 여기는 것이 여러분 알고 보면 가장 소중한 것일 수 있습니다. 세상이 무시하고 세상이 그것에 대하여서 시시콜콜하게 여긴다 할지라도 가장 소중한 것이 될 수 있다는 것이지요. 고린도전서 일 장 십팔 절 말씀, 우리가 한 목소리로 크게 읽어봅니다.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구원을 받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 하나님의 능력이니라. 아멘. 여러분, 사람들이 무시하고 그냥 짓밟고 지나가버리는, 전도지 나눠주었을 때 별 시답지도 않은 것처럼 그냥 죽죽 찢어서 버리고 쓰레기통에 집어넣는다 할지라도 여러분, 구원받는 우리에게는 뭐가 된다고요? 하나님의 능력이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 십자가의 복음 앞에 나아가십시오. 예수님께 가까이 다가가십시오. 예수님과 친구 되기를 간절히 사모하십시오. 하나님 아버지께서 여러분들을 친구 삼아주시고 구원의 자리로 인도해 주실 것입니다. 어느 날 한밤중에 대문을 두드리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아니, 이 밤중에, 야심한 밤에 누구일까? 그러면서 대문을 열어 주었답니다. 한 사람이 사시, 서신을 전달합니다. 임금님께서 당신에게 궁궐로 들어오라 라고 하는 명령을 내리셨소 알려주었습니다. 무슨 일로 부르시는 것일까요? 너무나도 궁금하고 심장이 덜컥 주저앉으며 물어보았지만 잘 모른다오 라고 이야기만 남긴 채 궁궐로 돌아가 버렸답니다. 걱정이 태산 같았습니다.
혼자서는 도저히 임금 앞에 나아갈 수 있는 용기가 나지 않았기 때문이지요. 그래서 친구하고 같이 가면 내가 조금이나마 위안을 얻겠다 싶어 친구를 찾아갑니다. 내가 생각하기에 가장 친하다 싶은 친구, 나와 함께 해줄 것만 같은 첫 번째 친구에게 부탁하지요. 그러나 그 친구는 아, 다른 친구하고 약속이 있다고, 나 못 간다고, 너 혼자 다녀오라고, 아니 만약에 너가 두려우면 다른 사람을 찾아보라고 매몰차고 단호하게 거절을 해버렸습니다. 가장 믿었던 친구였기에 그 대답이 얼마나 야속했는지요. 마음이 많이 섭섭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두 번째 친구를 찾아갑니다. 자신의 딱한 사정을 하나하나 다 이야기를 해주자 아, 두 번째 친구 같이 가겠다는 것입니다. 너무 감사했어요. 그런데 거기서 딱 이야기를 하는 것, 내가 같이 갈 수는 있지만 대궐 안으로는 나는 같이 못 가겠다는 것입니다. 아니, 그게 무슨 말이에요? 갈 거면 끝까지 같이 가주던가, 친구가 한 번 하면 같이 친구고 아니면 아닌 거지, 그죠? 그런데 대궐 안에는 같이 못 가겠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 친구에게도 실망한 이 사람은 세 번째 친구 집을 찾아 문을 두드렸습니다. 사실 세 번째 친구는 평소에 자주 찾지 못했기 때문에 그 친구를 찾아가면서도 왠지 미안한 마음이었고 이 친구의 반응은 어떨까 기대도 하지 않았던 것이지요. 하지만 문을 열고 맞이해 주는 친구, 오히려 반갑게 맞이해 주었습니다. 이야기를 다 들었던 이 친구 위로까지 해주네요. 걱정하지 말게. 무슨 일이 있겠는가? 잘못된 일이 있다면 내가 말씀드려 보겠네. 오히려 뜻밖의 대답까지도 듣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이 이야기는 하나의 비유입니다. 모든 사람은 죽은 이후에 임금이신 하나님 앞에 서게 될 것입니다. 임금이 보자라고 하는 것은 죽음을 의미하는 것이지요. 인간이 죽어 하나님 앞에 설 때에 여러분, 어떤 친구가 동행해 줄 것인가, 이것을 보여주는 것이 바로 오늘 이야기인 것입니다. 이 사람이 가장 사랑했던 첫 번째 친구 무엇일까요? 누구였을까요? 돈이었습니다. 첫 번째 친구인 돈, 내가 그렇게 열심히 사랑하고 쫓아다니고 함께해서 절친이라고 생각했던 이 돈은 죽을 때 결코 가져갈 수가 없다라는 것이지요. 내가 죽어가는 그 시간에도 나와 같이 가줄 수 있겠냐라고 이야기를 했을 때에 나를 오히려 외면합니다. 왜요? 나 말고도 친구가 많거든요. 그래서 다른 친구들, 다른 사람들 만나기 위해 바쁜 첫 번째 친구는 여러분, 돈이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 친구는 누구였을까요? 말 그대로 친구들, 나의 사랑하는 친구들, 그리고 나의 가족들, 친척들, 나를 아끼고 사랑해주는 사람들입니다.
대궐 문 앞이라고 할 수 있는 것, 여러분 대궐 문 앞이라는 그 단어 무엇을 뜻하느냐? 장례식을 뜻한다라는 것이죠. 장례식장까지는 친구들도 가족들도 친척들도 모두 함께 해줄 수 있습니다. 아니요, 무덤까지도 그 앞까지도 같이 가줄 수 있겠지요. 그러나 여러분, 거기까지가 끝입니다. 가고 싶어도 안 돼요. 내가 너랑 더 가고 싶다고 한들 갈 수가 없다라는 것이지요. 하지만 여러분, 임금 앞에까지도 대궐 안까지도 우리와 함께 갈 수 있는 진짜 친구, 여러분 누구일까요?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예수 그리스도. 히브리서 칠 장 이십오 절 말씀, 우리가 한 목소리로 히브리서 칠 장 이십오 절을 읽어보도록 할 텐데요. 자막이 나올 때까지 조금 더 기다려야 되겠군요. 같이 한 목소리로 읽어봅니다. 그러므로 자기를 힘입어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들을 온전히 구원하실 수 있으니
이는 그가 항상
살아계셔서 그들을 위하여 간구하심이라. 아멘. 자기를 힘입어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자들을 구원하실 수 있는 자 누구라고요? 예수 그리스도. 그리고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실 수 있는 자 누구라고요? 예수 그리스도. 중보자 되시는 분 오직 한 분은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다라는 것이지요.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을 믿는 일, 예수님을 친구로 삼는 일, 여러분 시시콜콜한 것처럼 여겨질 수 있습니다. 이 세상에서는요, 저 뒤에 있는 것처럼 관심 밖의 일처럼 여길 수도 있다는 것이지요. 평소에는 사람들 신경도 쓰지 않을 것입니다. 눈밖에 나는 것밖에 안 되지요. 예수님을 친구로 삼는 것, 여러분 돈과 인간관계 등에 밀릴 수밖에 없을 수 있습니다. 자녀들, 우리 가정이라고 하는 것에 또 밀릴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렇게 세 번째, 네 번째, 다섯 번째, 여섯 번째가 될 수도 있겠지만, 그러나 여러분, 죽은 뒤에는 그게 가장 중요한 일이 된다는 것 아십니까? 우리가 죽음을 맞이하는 그 순간에 있어서는 여러분, 이게 가장 우선순위예요. 예수와 함께하는 자, 예수가 친구가 되는 자, 이것이 가장 소중하다는 것이지요. 여러분, 그분을 나의 친구로 삼는 일, 이것을 소홀히 여기지 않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 친구, 예수님을 나의 친구로 삼는 일은 무엇과 비교해야 되느냐? 밭에 감추인 보화를 얻기 위하여 여러분 집에 있는 모든 재산들, 아내가 모르는 비상금까지 탈탈탈 다 끌고 와가지고, 그리고 여러분 내가 가지고 있는 그 모든 것들을 와서 집에 있는 냉장고도 팔고, 여러분 장롱도 팔고, 더운데 에어컨도 팔고, 그렇게 해서 다 돈 바꿔와서 그것을 가지고 밭을 사는 것만큼 아주 아주 값진 일이라는 것이지요. 사랑하는 여러분, 세리와 죄인들의 친구가 되어주시는 예수님, 그 예수 그리스도를 꼭 나의 친구로 삼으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내 인생 죽으면서 끝나버리는 이 인생의 인생, 인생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영생을 베풀어 주실 수 있는 그 은혜를 누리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